윤석열 후보와 관련된 김종인, 이준석, 그래서 우리 당내 지금 내용이 상당히 심각합니다. 그리고 윤석열 후보와 청와대가 이제 맞부딪히고 있어요. 왜냐하면 코로나 사태는 문재인 대통령이 부른, 어, 문재인 대통령의 오판이 부른 참사다. 그래서 청와대 책임을 져야 된다. 어, 이런 입장문을 내놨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박수현 소통수석이 대통령에 대한 과도의, 과도한 폄훼나 또는 허위 사실에 가까운 정책 왜곡이다. 이렇게 완전히 맞받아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요, 이거는 정권에 대한 비판을 넘어서서 국민의 희생과 또 성과, 노력을 허망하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어, 청와대에서는요, 선거 중립 태도를 지키려고 했고, 그래서 특정 후보 어, 얘기에 대해서 어, 입장을 내려고 하지 않았는데, 이번 건은 이제 도저히 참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대통령을 정치권에서 선거에 끌어들이는 일 자제해 달라. 그리고 지금 방역을 정치 방역이라고 비판을 하지 말고, 어, 이 말씀, 그 윤석열 후보가 지금 국난이라고 얘기했거든요. 국난의 시기에는 여야 보수 진보 없이 모두 손을 잡고 임하는 그야말로 정치 방역을 한번 해야 할 때다. 이렇게 강조했는데요. 자, 먼저 청와대가 코로나 사태에 관해서 여야 보수 진보를 가린 것 아니에요? 그래서 광화문에서 있었던 보수단체 집회, 사회적 범죄 행위다. 누가 그렇게 비판했죠? 문재인. 민노총, 공화, 광화문, 종로, 또 이 남대, 어, 동대문 이 일대에서 집회할 때 청와대가 어떻게 대, 대했죠? 분열적 정치 방역을 누가 먼저 했어요? 이거는 누구도, 어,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팩트입니다. 이걸 가지고 지금 박수현 수석이 엉뚱하게 지금 이거를 우리 야당 윤석열 후보가 정치 방역이라니까 이거를 비판하고 나섰는데, 자, 요즘 이 박수현 수석의 문비어천가가 도를 넘고 있다. 예. 그래서 윤석열 후보가 바로 이 어제 그제죠. 날짜상으로 이십일일 날 이건 국난 수준이다. 예, 문재인 대통령의 오판이 부른 참사다. 그리고 이제 준비도 없는 위드 코로나, 이거 자영업자들을 사지, 사지로 내몰았다. 아, 이런 입장을 어, 표명하면서 책임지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서 이렇게까지 무능무책임한 정부 정말 심각하다. 이런 입장을 내놨는데요. 지금 그러지 않아도 이 코로나 방역 문제가 내년 대선의 심판 요인 중에 가장 큰 요인으로 지금 부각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불을 끄기 위해서 문비어천가를 부는 것을 넘어나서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린 대로 그야말로 국난이니까 정치 방역 제대로 하자. 여기서 얘기하는 정치 방역은요, 우리 야권에서 얘기하는 정치 방역은 그야말로 그들의 정치 일정에 맞는 정치 방역, 즉 진보말을 껴안는 정치 방역, 그리고 정치적인 일정에 맞춰서 이 고무줄 방역을 하는 것, 즉 과학적 방역을 하지 않는 것, 이거를 비판했는데 지금 박수현 수석의 경우에는요, 역설적으로 정치 방역이라는 말은 여야 진보 보수 가리지 말라는 개념으로 이 프레임을 바꾸고 있어요. 용어의 정의를 바꾸고 있어요. 참 치사한 박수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자, 그리고 오늘 이제 어, 지금 전북을 어, 순회하고 내일은 이제 전라남도로 넘어가는데요. 오늘 전북 지역 나름대로 상당한 의미가 있고 지역 공약을 아주 잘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새만금과 관련해서 기본 인프라 구축 잘하겠다. 그리고 파격적 인센티브를 제시해서 기업이 돌아오도록 하겠다. 그리고 전북 이 새만금이라는 광활한 부지가 있기 때문에 접근성만 강화하면 첨단산업 금융산업이 들어오고 정주시설과 관광사업을 키울 수 있다. 그래서 전북 대변혁을 위한 인프라를 닦는 데 노력을 하고 있고, 새만금에는 공항이 당연히 필요하기 때문에 새만금 공항을 만들겠다. 이런 입장도 내놨어요. 그리고 전주를 갖다가 제삼 금융 중심지로 조성해서 지역산업 발전 시스템을 뒷받침하고 경제발전을 위해 추진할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고 밝혔고요. 호남 내 전북 홀대론과 관련해서 이 호남에서 전북 차별을 어, 어떻게 풀어나갈지 고민을 하겠고, 전북에 투자하는 그런 어, 기업들이 돈을 많이 벌도록 인센티브를 주겠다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자, 그런데요. 예, 오늘 여러 가지 예, 좀 어, 이, 어, 전북 지역 방문 성과가 상당히 있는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제일 중요한 것이 맞춤형 공약이 상당히 지역민들의 지지를 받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근데 이 자리에서 말이죠. 저희 전북대학에 있는 어, 어, 열사 아, 기, 어, 기념관이죠. 여기를 들려가려다가, 그러니까 어, 오일팔 희생자 이세종 열사 추모비입니다. 예, 추모비. 여기를 가려다가 이 반대 세력들에 막혀서 제대로 헌화를 못, 못했어요. 어, 그래서 추모탑 입구에서 묵념으로 참배를 대신하는 일이 있었고, 또 하나는요, 이 개인의 자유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경제적인 교육적 지원이 굉장히 필요하다라는 취지로 발언했는데, 이 표현이 마치 극빈층과 저학력자는 자유 의미를 알지 못한다라고 들릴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표현이 예, 지금 들어가 있다. 그래서 이것을 말이죠, 일부 언론에서는 대대적으로 부각 보도를 하고 있어요. 참, 참 어렵다. 아, 말하기가요, 한국어 참 어렵다. 왜? 이 선의로 얘기하는 거는 악의로 받아들이고, 자, 이래서 왜곡시키고, 자, 이게 말이죠, 어, 이 대한민국 정치를 진보와 보수의 대립 개념으로 어, 관리해온 문재인 정권의 탓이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는요, 이제 김종인 위원장과 관련된 얘기를 좀 하겠는데, 김종인 위원장이요, 오늘 티비조선 단독 인터뷰를 통해서 밝혔습니다. 상당히 그립을 강하게 쥐겠다. 그래서 일부 인사도 단행하겠다. 그 일환으로요, 지금 이제 조수진 공보단장 아, 관둔 자리에 김은혜 초선 의원을 공보단장으로 어, 전격 임명했습니다.
자, 김은혜 단장은요, 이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비대위원장을 할 때 이미 대변인으로 손발을 맞췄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쓴 사람을 또 쓰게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뭐 서로 이 코드가 맞으니까. 그래서 김은혜 초선 의원이 전, 어, 전격 발탁이 됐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요, 인사에 대한 조치도 자연스럽게 또 어, 상황에 따라서는 좀 무리하더라도, 지금 왜냐하면 이준석 대표가 노리는 게 뭡니까? 윤, 이, 예, 윤핵관 제거하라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뭐 이 김종, 어, 김종인 위원장하고 항상 뜻을 같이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윤핵관에 대한 정리로까지 가는지가 이 선대위의 원만한 운영과 직결되어 있는 아주 어, 뭐라 그럴까요? 이 그 뜨거운 감자가 되는 것이죠. 아, 우리가 지켜봐야 되겠다라고 어, 생각이 되고, 이런 그 무리한 인사까지는 할 것 같지 않은 뉘앙스를 일단 보이고 있어요, 김종인 위원장이. 그리고 조직 개편도 대대적인 조직 개편은 안 하고 이 총괄 상황본부를 기동 헬기처럼 예, 운영하는, 그래서 이제 선대위 하면요, 나머지 조직은 뭐 조직대로의 그 기능에 맞게 예, 운영을 하겠지만은 기본적인 이 컨셉은, 김종인 위원장이 가지고 있는 컨셉은 바로 임태희 본부장이 지금 책임을 맡고 있는 총괄 상황본부 체제 중심으로 움직이겠다. 그래서 어, 처음 이 총괄 상황본부를 만들 때부터 이거는 어, 김종인의 별동대다 이렇게 에, 지칭이 됐지 않습니까? 닉네임이. 그런 것처럼 결국은 이준석 대표가 흔드는 이 계기 모멘텀을 이용해서 김종인 위원장의 총괄 상황본부의 기능을 아주 그러니까 컨트롤 타워 역할을 총괄 상황본부에 맡기는 그런 입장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욕먹더라도 체결을 일원화하겠다. 그래서 상당한 강풍이 불 가능성이 크다. 저는 일단 그렇게 봅니다. 자, 그래서 이 티비조선과의 인터뷰를 통해서 밝힌 내용, 어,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면은, 우선 국민의힘 선대위가 항공모함 같다. 내가 독선적이라고 욕을 먹는 한이 있더라도 선대위 체계를 일원화해서 끌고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그리고 이 선거가 두 달여밖에 남지 않아서 금년 말이 지나기 전에 선대위 체제를 효율적으로 다시 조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왔다. 예. 그러면서요, 이 두 사람 모두에게 전화를 걸어서 중재에 나섰다. 이렇게 지금 티비조선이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대위에 들어온 지 이 주째가 됐는데 선대위를 꾸릴 때부터 항공모함 비슷한 선대위를 만들어 놨고, 항공모함은 비싸니 움직이기 힘들다. 그래서 비대위가 굉장히, 에, 선대위, 선대위가 굉장히 비대해진 현실적 문제점을 다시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자, 이 얘기는요, 내가 칼을 대더라도 시비하지 마. 어, 비대해진 거 어쩔 수 없잖아. 이런 이 칼질에 따른 부작용을 덜기 위해서 이런 입장을 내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어제 할 수 없이 임태희 총괄 상황본부장에게 앞으로는 모든 일을 상황본부가 파악해서 후보와 직접 연락을 하는 체제를 갖추라고 이야기했다.
모두가 후보에게 따로따로 얘기를 하다 보면 일치된 방향으로 갈 수가 없다. 이렇게 해서 이 임태희 총괄 상황본부장에게 많은 재량과 임무를 부여하는, 예, 이런 지금 상황으로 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선대위를 개편한 민주당과는요, 초기 거대한 선대위를 만들었다가 작동을 안 하니까 초기에 들어왔던 사람들을 다 내보내고 콤팩트하게 만들었다. 이걸 얘기하고 있어요. 이 얘기는 결국 뭐야? 내가도 이렇게 사람들 다 정리해낼 수 있어. 알았지? 이게 사전 경고를 띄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한테 시비하지 마. 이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준석과 이 조수진 최고의 갈등 원인에 대해서는요, 어제 보니까 어, 조수진 어, 의원이 말을 좀 잘못했고 이준석 대표가 화를 낸 만도 하더라. 어, 조수진 의원에게는 오전 중으로 정중하게 사과를 하라고 전화를 했었다. 근데 이 대표도 그만둔다는 얘기는 하지 말고 수용하고 지나가야 한다. 정치하는 사람은 인내가 제일 중요하고 일일이 반응을 보이면 안 된다 라고 했다는 점도 티비조선 측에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후보 가족들에 대한 네거티브 폭로, 이것과 관련해서는요, 후보의 결심에 달렸다. 내년도 우리나라 상황이 중차대한데 후보들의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도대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를 검증해야 한다. 이 얘기는요, 빨리 정책 에, 경쟁 선거 체제로 어, 이 말하자면 국면이 바뀌어야 된다. 이 점을 강조하고 있는 건데, 이 대목은 뭐 옳은 얘기죠. 그러면서 지금 대통령을 뽑는 거지 가족 이력에 대해서 이러고 저러고 할 때가 아니라고 생각한다. 그동안 드러난 상황들이 우리 유권자들의 수준에서 판단할 수 있는 상황이 되니 이제는 유권자의 몫으로 돌려야 한다. 이런 입장을 내놓고 있어요. 상당 부분 이해가 될 수 있는 부분도 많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말이죠. 지금 현재 이거는 중앙일보가 보도하고 있는 건데, 이제는 김종인 위원장이 매, 메시지, 일, 일정, 정, 정은 정책 공약, 이것을 손에 딱 쥐고 윤석열 비서실까지도 직접 어, 이 관할권에 넣겠다. 이런 입장을 밝히고 있는 것으로 어, 지금 저, 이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 내에서는 말이죠, 어, 상상도 못한 파도가 들이닥칠 것이다 라는 반응이 상당히 많고, 그리고 욕먹더라도 할 일을 하겠다면서 선대위에 칼자루를 쥐겠다라는 입장을 선언하는 것이 아니냐. 어, 그래서 이 단칼에 인사를 하기는 어렵고 또 단칼에 슬림화하기는 어렵지만은 어쨌든 에, 선대위가 이미 구성되어 있는데 개편한다고 어, 손을 일단 대면 혼란이 있을 수 있다라고 어, 입장을 밝히면서 전면 개편론에 대해서는 어, 뭐라 그럴까요? 그 가능성을 일축은 하고 있어요. 그렇지만은 전반적인 이 중앙일보 보도에 따르면 김종인 위원장의 선대위 운영 컨셉트가 바뀌는데 메시지와 일정, 정책의 일원화다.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린 대로 어, 김종인 별동대라고 닉네임이 붙었던 총괄 상황본부를 중심으로 해서 선대위 전략과 보고체계를 일원화시킨, 시키는 그런 어, 이 체제로 바뀔 것이다. 그래서요, 스케줄부터 완전히 제대로 사전에 보고하고 그 다음에 김종인 위원장의 승인하는 체제로 바뀐다. 엄격한 통제가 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예, 윤석열 후보의 페이스북이 여기서부터 수술하겠다. 왜냐면요, 이 페북에 어떤 입장문을 내놓으면 일사불란하게 예, 선대위 체제에서 이거를 밀고 나가야 되는데 전부 후보 메시지 따르고 선대위 구성원들 메시지 따르고 공보단장의 메시지가 따로따로 돌아서 메시지 임팩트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 그야말로 후보가 언제 어, 당장 어제 쓴 페북의 입장문도 예, 당 사람들이 기억을 못하는 이런 상황에까지 빠지고 있다는 것. 그래서 우선적으로 페북 메시지를 가장 먼저 수술대에 올리는 것이다. 이런 어, 어, 평가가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선대위 내부 스피커가 너무 많아서 이걸 줄인다. 선대위 운영에 방해되는 사람은 과감히 조치하겠다라는 김종인 위원장의 이런 발언, 개별 인사에 대한 에, 통제 의도, 즉 메시지 통제 의도가 있다는 건데, 이 얘기는요, 제가 여러분들께 누차 말씀드렸잖아요. 선대위 고위 직책을 맡고 있는 사람들이 매일같이 이 언론 저언론 하루 종일 티비, 방송, 라디오 여기만 쫓아다녀. 이게 전부 자기 정치로 넘어가는 거예요. 자기 정치를 막지 않으면 망한다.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잖아요. 가장 큰 것은 자기 메시지를 내, 자기 정치를 하다 보니까 메시지를 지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후보의 메시지에 맞춰서 임팩트 있게 우리 국민한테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이렇다. 나의 정체성. 그리고 내가 예를 들어서 여론이 예를 들어서 후보를 비판한다. 거기에 편승해서 더 후보를 비판해요. 그래서 마치 자기가 뭐 대단한 객관적 그리고 합리적 비판을 하는 것인 양 자기의 주가를 끼우려고 하는 지금 이 선대위 멤버들이 너무 많아요. 제가 그걸 여러 번 지적했는데 바로 이 점에 있어서는 어, 김종인 위원장 저하고 생각이 똑같다. 세 번째로는요, 이 투톱 김병준 역할, 이 공간은 당분간은, 당분간은 줄어들 가능성이 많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그렇지만 여전히 어, 이 후보하고 김병준 위원장 간의 신뢰관계는 확실하고, 확실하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많이 또 영향을 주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반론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이제는 이 매머드 선대위, 예, 과연 이 칼질보다는 그립을 강하는 방향으로 가긴 가는데 경우, 어, 상황에 따라서, 사안에 따라서 제가 보기에는요, 칼질도 나온다. 이게 김종인 위원장의 특성이 아니겠어요? 자, 그런데 이러다 보니까요, 이제 칼질을 많이 하는데 그러면 이준석은 예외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기의 리더십, 카리스마를 김종인 위원장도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 오늘 발언 중에 여러 가지 발언을 많이 했는데 우선 이준석과 예, 말하자면 부딪히는 지점이 어디에 있느냐? 이 세대 결합론이 무너졌다. 이렇게 이준석 대표가 빠지면서 얘기했어요. 이 얘기는 뭡니까? 나 아니면 세대 결합론, 세대 포일은 어림도 없어. 내가 아쉬울걸? 이렇게 약간 비아냥거리는 입장을 이준석 대표가 내놨어요. 그러니까 이거에 관해서 김종인 위원장이 어, 이 반박문을 내놨습니다. 세대 결합이라고 하는 것은 선거가 개별적 사람에 따라서 한 세대가 따라가고 안 따라가고 그렇지는 않다. 기본적으로 대선 후보를 맞이해서 후보가 어떤 방향으로 끌고 갈지 제시가 되면 모든 세대가 거기서 동조에 따라가는 것이지 어떤 특정 세대는 특정인만 보고 쫓아가고 그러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요, 이준석 대표와 어, 이 다른 이 세대 에, 결합론을 에, 갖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준석 대표의 선대위 사태, 이 후속 조치가 이루어질 것이냐, 이런 문제와 관련해서는 정치인이 한번 국민 앞에 선언하면 그것으로 받아들이는 게 관행이 아니냐. 이준석 대표와 조수진 단장 사이에 벌어진 사태는 그것으로 마감하고 새로운 각오로 선대위를 꾸려가겠다. 이래서 이 조수진 자리에 김은혜를 갖다가 앉힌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은 이준석 대표가 돌아오는 데는 시간이 상당히 걸릴 수 있고 그 사이에 그립을 세게 줘서 일사불란한 기강을 확립하겠다. 확립하겠다. 그래서 김종인표 이 정치적인 상징성, 김종인표 어, 말하자면 이 어, 이미지, 이거를 다시 한번 확고하게 우리 국민들한테 보여주는 계기로, 그래서 김종인의 아이덴티티가 이런 거였다, 그리고 이런 것이다, 이렇게 갈 것이다 해서요, 어, 이 군말 없는 잔소리 없는 일사불란한 선대위를 꾸려가겠다. 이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준석까지도 저렇게 딱 세대결합는 함부로 얘기하지 마, 이런 경고의 메시지를 낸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준석 대표가 지금 이제 심야 입장문을 내놨는데요. 이게 뭐냐면은 윤핵관 전횡은 막아야 된다. 그리고 본인과 윤석열 후보의 신뢰 관계는 아무런 이상이 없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밝히고 있습니다. 이번 첫 번째 뉴스는요, 여론조사 결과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가족 리스크, 아들이든 뭐 김건희 씨든 이 양 후보의 가족 리스크가 완전히 예, 말하자면 우리 언론을 도배하고 있을 때 예, 진행됐던 여론조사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그 어느 때보다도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것은 리얼미터, 그 다음에는 한국갤럽, 리얼미터는 와이티엔 의뢰고요. 한국갤럽은 머니투데이, 그 다음에 조원 씨엔아이, 여러분들 종종 말씀을 드렸는데 스트레이트 뉴스, 이 세 군데 여론조사 결과인데 세 군데 다 윤석열 후보의 지, 지지도도 높고 당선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리고 정권 교체와 유지 쪽 여전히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편차를 보이고 있어요. 자, 이런 걸로 볼 때 윤석열 후보의 말하자면 이 당선 가능성은 여전히 상당히 그대로 상존하고 있다. 그래서 너무 큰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자신감을 갖고, 예, 자신감을 갖고 지금 표출된 악재 이준석, 어, 이 대표 사태인데요. 이 대표 사태에 따른 선대위의 효율적인 운영 방안을 더 잘 강구하면 지금 현재 우세하고 있는, 에, 이런 여론을 그대로 유지하는데 큰 차질은 없을 것이다. 왜냐면요, 우리 보수, 어, 정당의 경우에 해방 이후, 어, 이 디제이 노무현, 그 다음에 이 무능한 문재인 정권 세 번을 빼놓고는요, 전부 대한민국을 성장 발전시킨 것이 경제적으로나 정치적으로 우리 보수 정당 아니겠어요? 이러한 노하우와 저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정권 교체에 대한 이 여론이 이렇게 높을 때 여력을 인정받을 수, 받을 수 있도록 지금까지 나와 있는 모든 실수를 반면 교사로 삼아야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이제 상세하게 과연 어느 정도로 우리가 리드를 하고 있는지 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자, 어, 우선 와이티엔하고, 어, 갤럽, 여기는 이거는요, 이 가족 리스크 모두, 어, 이 발동이 된 이십과 이십일 일 날 조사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선, 어, 리얼미터 와이티엔 의뢰인데요. 윤석열 사십 점 일, 이재명 삼십칠 점 영, 삼 점 일 퍼센트가 높고 안철수가 사 점 이, 심상정 삼 점 육입니다. 근데 문제는 말이죠. 예, 윤석열 후보의 하락폭이 상당히 커요. 오 점 이 퍼센트입니다. 아, 지난 이 주 전에 비해서. 그런데 이재명은요, 영 점 일 퍼센트밖에 빠지지 않았다는 점. 그래서 두 후보 지지율의 격차가 팔 점 이에서 삼 점 일 퍼센트로 오 점 일 퍼센트가 줄어들었다고 하는 점입니다. 그리고 양자 대결에서는요, 윤석열 후보가 일 점 삼이 빠져서 사십오 점 육, 그리고 이재명은 영 점 칠이 빠져서 사십일 점 삼. 그래서 양자 대결, 자자 대결 모두 윤석열 후보가 압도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정권교체 여론도, 어, 지난, 음, 조사보다도 일 점 이 퍼센트가 높아져서 오십이 점 오, 연장은 사십 점 이입니다. 그래서 십이 퍼센트 정도 앞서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요, 리얼미터 조사를 결, 어, 보면 우리 윤석열 후보에게 유리한, 음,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가족 리스크에 따라서 후보를 변경할 가능성이 있느냐, 여기에 대해서는 칠십 점 칠 퍼센트가 변경하지 않겠다. 그래서 이 가족 리스크가 후보 변화로까지 이어지지는 않는 상황이다. 예. 자, 그리고요, 이 가족 문제에 관해서 이 사과를 하고 있는데 충분하지 않다. 이게 오십삼 점 육, 그 다음에 충분하다는 삼십팔 점 사입니다. 그리고 윤석열 후보의 사과, 어, 충분하지 않다가 오십구 점 이, 예, 충분하다가 삼십이 점 팔입니다. 자, 그리고 청소년 병역 파스와 관련해서는요, 패스 문제 오십이 점, 음, 오십사 점 삼이 찬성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갤럽 여론조사를 말씀을 드리겠는데, 갤럽 여론조사도 똑같은 이십, 이십일 일입니다. 윤석열 후보가 삼십오 점 이, 이재명이 삼십이 점 구입니다. 그래서 이, 어, 이전 비, 비교해 볼 때 윤석열 후보는 일 점 이가 빠졌고 이재명은 삼 점 사가 빠졌어요. 그래서 둘 다 빠졌는데 앞에 리얼미터하고 달리 이 갤럽에서는 이재명 후보가 더 많이 빠졌어요. 그리고 안철수는 칠 점 오, 심상정, 어, 사 점 칠, 김동연 일 점 삼입니다. 참고로요, 이 리얼미터는 에이알에스입니다. 언제든지. 그리고 갤럽 언제든지 면접조사예요. 근데 이 면접조사에서는 통상적으로 이재명이 잘 나오는데 여전히 여기에서도 이재명이 밀려요. 자, 그리고 이제 이십 대 지지율을 보면요, 지지 후보가 없다는 게 이십사 퍼센트인데 이 주 전에 이십이 점 사 퍼센트는 일 점 육 퍼센트가 올라왔고 이십 대 지지율은 윤석열이 이깁니다. 이십일 점 일 대 이재명은 십구 점 오입니다. 그리고 안철수가 십일 점 삼, 심상정 팔 점 삼, 어, 김동연 영 점 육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이십 대의 경우에요, 다른 사람으로 지지를 바꿀 수 있다라는 응답이 삼십삼 점 사예요. 그래서 지난주보다도, 어, 지난 조사 이십구 점 칠보다 유동성이 훨씬 더 커지고 있다. 예. <clears throat> 그리고요, 이재명의 경우에는 계속 지지하겠다는 응답이 칠십육 점 육에서 칠십 점 이로 줄어들었고, 윤석열 후보는 칠십칠 점 사에서 칠십칠 점 삼으로 하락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소간 영향을 주는 것이죠. 이 가족 리스크가. 정당 지지도의 경우에는 국민의힘이 삼십육 점 구, 민주당이 이십구 점 삼, 그래서 약 칠 퍼센트 정도로 앞서고, 정의당 사 점 칠, 열린민주 사 점 칠, 그 다음에 국민의당 삼 점 일입니다. 그리고 대통령 직무수행 오십칠 점 육 퍼센트가 잘못하고 있다. 긍정평가가 삼십칠 점 삼입니다. 그래서 이 갤럽에서 말이죠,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이 긍정과 부정의 차이가 이십 점 삼 퍼센트나 날 정도로 상당히 세게 나와요. 자, 이걸 보면 이제 갤럽도 먹고 살 길을 찾아 나선 것이 아닌가 하는 저는 판단이 듭니다. 자, 그래서요, 어, 여러분들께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십 대 굉장히 우리가 중시하는, 어, 이 연령층인데, 윤석열 후보에 대한 지지가 살짝 높고 지지를 바꿀 수 있다가 말이죠. 이십 대의 경우에는 무려 칠십육 점 사가 되고 삼십 대의 경우에는 오십구 점 삼이 됩니다. 그래서 이십 대, 삼십 대 우리가 잘 챙겨야 된다는 이유가 이렇게 유동성이 굉장히 커요. 언제라도 바꿀 수 있어. 이게 바로 이십 대의 지금의 투표 생각 의식이에요. 이 얘기는 결국 뭡니까? 그만큼 이십 대 피해가 크기 때문에, 그리고 충격이 크기 때문에 조그마한 자극에도 민감하게 반응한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고, 어, 그래서 그리고 이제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는요, 지금 지지하는 대로 지지하겠다. 이게 다 칠십 퍼센트를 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대 투표 의향 반드시 투표한다가 육십삼 점 삼, 아마 할 거가 이십오 점 이입니다. 그래서 일단 한다 쪽이요, 이십 대의 경우에는 무려 팔십팔 점 오나 됩니다. 굉장히 높은 거예요. 예. 자, 그리고 이십 대 지지율에 있어서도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윤석열 이십일 점 일, 이재명 십구 점 오, 안철수 십일 점 삼, 심상정 팔 점 삼 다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어, 이 조원 씨엔아이의 뉴스, 예, 스트레이트 뉴스에 의뢰한 건데요. 어, 누구를 지지하느냐? 윤석열 후보는 삼십구 점 육이고 이재명은 삼십오 점 영, 사 점 육 퍼센트 차이가 나는데, 이제 추세를 보면요, 지난 십일월 팔일 날 조사했던 걸 보면 윤석열은 사십육 점 삼에서 계속 내려와서 지금 십이월 이제 이십일인데 삼십구 점 육, 약 칠 퍼센트가 빠지고 있어요. 근데 이재명의 경우에는요, 지난 십일월 팔일 날 삼십이 점 삼에서 삼십사 점 이, 삼십팔 점 삼까지 올라갔어요. 십이월 육일 날. 그러다가 지금 빠지고 있어요. 삼십오로. 그래서 십일월 첫째 주하고 비교해보면 약 삼 퍼센트 정도는 올라갔지만 최고치였던 십이월 말하자면, 어, 이 구일자 조사 결과 발표를 보면 약 삼 퍼센트가 빠지고 있다. 그래서 둘 다 빠지고 있어요. 이게 하나의 큰 추이다. 그리고 대선 후보, 예, 그래서 이제 대선 후보 지지도 이 정도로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과연 누가 당선될 것 같으냐? 여기에 대해서는요, 윤석열이 사십육 점 일, 그리고 민주당 이재명은 삼십구 점 삼입니다. 그리고 정권교체가 사십구 점 팔, 정권 재창출이 삼십칠 점 삼입니다. 예. 자, 그리고요, 예. 대통령에 대한 평가율, 부정평가가 오십팔, 긍정평가가 사십. 그래서 십팔 점 일 퍼센트나 부정평가가 높아요. 이게 전부 뒤집어진다는 얘기예요. 쉽게 얘기해서. 자, 이 부정평가를요, 연령대를 보면 어디에서 부정평가가 제일 높으냐? 이십 대가 제일 높아요. 육십칠 점 구. 그래서 우리가 이십 대 이 대책을 조금만 신경 써서 내놓으면 이십 대의 지지를 우리가 확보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높은 층은 육십 대에서 부정평가가 높아요. 육십오 점 구. 그 다음에 부정평가 높은 것이 바로 삼십 대입니다. 삼십 대가 오십육 점 이 퍼센트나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 이 이십 대가 육십칠 점 구, 삼십 대가 오십육 점 이. 그래서 이십 대, 삼십 대를 우리가 딱 제대로 모셔와야 돼. 그리고 이제 긍정평가의 경우에는요, 어, 지금 사십 대가 제일 높아요. 오십오 점 오 대 부정평가 사십사 점 오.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부정평가 높은 데가 오십 대예요. 오십이 점 이 대 사십사 점 칠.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정당 지지도를 보면요, 국민의힘 삼십 점 육, 민주당 이십구 점 사, 국민의당 칠 점 팔, 그 다음에 열린민주당 칠 점 오, 정의당 삼 점 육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재명 아들 도박과 관련해서는요, 매우 심각하다. 이게 사십일 점 삼, 어느 정도는 심각해. 이게 이십사 점 칠. 그래서 심각하다는 쪽이 육십육 점 영이고요. 심각하지 않다가 삼십일 점 칠입니다.